자, 일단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v4 토론의 진행을 맡은 비제이 기뉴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새 브이포가 초반 같지 않습니다. 굉장히 브이포가 자랑했던 빠른 소통, 빠른 피드백, 빠른 업데이트 이런 것들이 굉장히 늦어지면서 유저들의 불만이 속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고투력들은 게임을 이제 접어가는 과정에 들었고 어, 일부 유저들은 더 이상 게임에서 뭔가 우리를 위해서 해주는 게 없는 것 같다 등 여러가지 반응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 매주 화요일 넷게임즈가 업데이트를 내는 그날 백 분 토론을 매주 화요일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브이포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v4 유저들만 댓글에 남겨주시면 그 다음 주에 토론 질문에 그 내용을 꼭 저희가 참고를 해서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먼저 v4 토론에 앞서서 v4 토론에 참여해줄 우리 패널분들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v4 오른쪽 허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v4 건설 대표 이승훈입니다.
반갑습니다. v4 향입니다.
일단 v4 백 분 토론, 제가 이걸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먼저 각자 패널에 대해 생각을 좀.
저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모바일 상사 기뉴다 유튜브가 망해서 향이
아니,
망했다니요.
에?
망했다니요.
말도
아니 모바일 상사가 망했다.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죠. 지금 누가 봐도 v4 지금 약간 운영자분들이 유저들 눈치를 너무 보고 있어요. 눈치 보느라 이도저도 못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서버가 침체기에 접어들고 있는 게 누가 봐도 다 아는 사실입니다. 지금 그거를 누대양도 느껴가지고 다 모은 겁니다. 지금 얘기를 하려고.
v4 대통령으로서 이제 이 게임을 살려보고자 운영자들이 안 하면 저희가 직접 하겠습니다. 저희가 직접 유저들과 얼굴을 맞대고 소통을 하면서 넷게임즈 본사에 찾아가서 시위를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런 마인드로.
아,
자, 일단은 어, v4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오픈한 게임이고요. 일 년 동안 서비스 진행 후 이천이십 년 게임 대상 사관왕을 휩쓸면서 모바일 게임에서 새로운 강자로 자리 잡았고요. 첫 번째 브이포의 근황에 대해서 한번.
네.
먼저 허유씨, 본인이 느끼기에 v4 약 일주일 동안 몇 시간 정도의 방송을 하죠?
하루 뭐 기본 세 시간 이상은 하니까
세 시간 이상, 보통 일주일에 한 하루 정도 쉬고 하니까 보통 스무 시간 정도 진행을 하시겠네요. 그러면 본인이 이제 플레이를 하셨을 때 요새 브이포는 어떤 근황을 가지고 있죠?
아, 뭐가 없어요. 브이포가 제일 중요한 게 뭐가 없어요.
뭐가 없습니까?
할 게 없어요.
자, 승훈씨.
네. 예. 자, v4 요즘에 지금 너무 많은 이벤트를 하면서 유저들을 지금 아직까지 붙잡고 있어요.
네.
붙잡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이게 숙제 같은 그런 루트가 너무 많습니다. 원래 게임에 들어와가지고 내가 이걸 하고 저걸 하고 이렇게 뭐 숙제는 당연히 있는데 그 숙제가 너무 많아요. 뭐 이벤트 몽틈, 뭐 황혼 루나트나 그리고 또 요번에 새로 나온 몽틈까지 해서 기본적으로 세 시간에서 네 시간을 그냥 잡아먹습니다. 아이템을 획득하기 위해서 이제 거기를 돌고 골드를 모으기 위해서 거기를 도는데 이게 확률이 너무 낮아요. 나도 돌아가지고 이걸 아이템을 먹어야겠다는 생각으로 게임을 하는데 막상 얻는 건 없어요.
아...
어,
그래가지고 아 오늘도 오늘도 허탕 쳤구나 이러고 이제 게임을 종료합니다.
그럼 일단 전반적으로 이제 의견을 종합해 봤을 때는 생각보다 그 긴 이벤트에 비해서 보상이 적고, 그리고 생각보다 큰 이벤트, 쉽게 말하면 영지전이나 뭐 성물전이나 이런 이제 뭐 월드보스 이런 것들에 비해서 보상이 적다. 결국은 보상의 문제다라는 얘기죠.
아, 그쵸. 그쵸.
뭐 일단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브이포는 정말 지금은 이벤트 말고는 할 게 없는데 이벤트가 생각보다 획득률이 낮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제 본격적인 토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브이포의 문제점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각자가 생각하는 문제점에 대해서 하나만 얘기해 주십시오.
방금 근황에서 말했던 부분들이 이 문제점과 연결이 됩니다. 고투력이 저는 이유가 딱 그겁니다. 또 남들은 생각지도 못할 돈을 이빠이 썼는데 뭐 얻는 게 없어요.
음.
고투력만이 가질 수 있는 무엇, 어디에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무엇, 그게 없어요.
서버 서버 일 등만 가질 수 있는 막 이런 이런 뭐.
진짜 전설 아이템이라든가 어, 그런, 그런 느낌이 아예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v4 인게임에서 절대성을 상징할 수 있는 무기가 없다는 거죠.
아, 그쵸.
그렇죠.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도 마치 리니지의 집행검이나
그쵸.
음.
경로처럼 이제 v4 같은 경우 여기서 좀 더 얘기를 해보자면 인게임 내에서 이렇게 절대적인 템이 이게 좀 이제 예전처럼 저희가 도안을 모아가지고 뭐 방어구를 만든다든지 이런 기대감 때문에 움직였는데 지금은 전혀 그런 기대감, 다른, 다른 기대감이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죠.
아예 없어요.
있습니까?
어, 없습니다.
있습니까? 대부분 다 없을 거예요. 라인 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뭔가 모아서 우리가 조금만 더 열심히 해서 이 몬스터 불완전을 좀 잡아가지고 우리가 제작할 수 있다. 그런 약간 대장장인적인 마인드 자체도 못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드리고, 그러면 이제 이승훈 씨는 어떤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템의 가치가 보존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일 처음 v4 시작할 때 길드원들하고 같이 이제 불완전 잡으면서 집반슈를 먹어서 경매장에 올려서 어 이거 하나 팔면은 나 이제 그 위에 템을 이제 차근차근 모아서 업글 시켜야지, 이런 템들 팔아서 엘튼을 사야지, 이런 생각으로 이제 게임을 많이 했어요.
음,
요즘 딱 보시면은 아이템 가치가 너무 낮습니다.
아,
아, 이거 진짜 중요한 문제죠.
가치가 너무 낮아요. 예.
향희 씨가 잔잔바리로 그 몰래몰래 팔아서 꼼추는 재미 굉장히 좀 있다고 했는데
십 점짜리도 팔았습니다. 그 정도였는데, 근데 저 같은 분들이 많을 거예요.
어.
왜냐면 잼 충전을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아, 그쵸.
마음껏
진짜 많죠.
맞, 맞지. 어.
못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음, 진짜 많죠.
어, 그치 그치.
만들어가지고 그 십 점이 백 점이 되고 백 점이 천 점이 되면은 거기서 오는 그게 있는데, 이제는 십 점짜리가 공짜입니다.
그치 그치.
사람들이 아래 안 좋은 거는 이제 사지도 않고 이제 그 낮은 거를 안 사게 되니까 높은 거를 팔아야 되는데, 높은 거를 팔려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쵸?
구할 수가 없죠. 강화를 해야죠. 쉽게 말하면 바늘 도둑이 소도둑이 되려면 소가 있어야 훔칠 수 있는데 그 바늘을 훔쳤던 집에 들어갔는데 바늘도 없다는 거
생각합니다 저는. 예.
어, 반응도 없는 거죠.
아니겠습니까?
지금
네.
제가 의견을 확실히 하자면 모든 모바일 게임, 피씨 게임을 통틀어서 알피지라는 게임 자체는 투력이 높은 사람이 독식하는 구조고 그 사람들이 좋은 템을 먹어서 파는 구조입니다. 그 당시에 제가 브렐란과 지슈판이 굉장히 불티하게 팔릴 때는 꽤 많은 부를 구축했습니다. 왜냐면 중요한 거를 얻어서 그걸 팔았을 때 많은 사람이 사기 때문에.
음.
근데 지금 v4 어떻습니까? 지슈판 안 팝니다.
안 팔아요.
그냥 강화하다가 터져버립니다.
그,
무소과금들 분들은 이럴 거예요. 아, 저 새끼 배부른 소리 하네. 왜 그런 말을 하냐. 아닙니다. 저는 이걸 얘기하는 것 자체가 그만큼 템의 가치가 보존이 안 돼 있고 굉장히 하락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슈판이나 브렐란을 팔았을 때 정작 나오는 템 거래소 올리려고 하니까 팔 강, 구 강 이상은 팔리지도 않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사람들이 거의 뜸들입니다. 곧 내려가겠지.
그쵸.
그러면서 템 가치가 하락하고 이번에 통합 거래소가 생기면서 더더욱 템 가치가 바닥으로 떨어지니까 더 이상 유저들이 티끌 모아 태산 자체를 할 수 없는 구조예요.
맞습니다. 음, 맞아요.
그리고 지슈판 구 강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얻기 어렵지 않습니까? 예전에 지슈판 구 강 얻으려고 제 계정을 훔치려고도 했고요.
어,
계정.
제 부주랑 공모해가지고 그거를 뭐 몰래 훔쳐가려고 했습니다.
도둑질이네요. 어, 도둑이네요.
근데 요새 엘툰 받으면 뭡니까? 귀속 아닙니까?
그쵸.
예, 예.
요새 훔쳐갈 수 있습니까? 그 애초에 모든 템이 귀속으로 된 것도 굉장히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어둠청합니다.
어.
이것도 저는 템 가치랑 굉장히 큰 관련 있는 이슈라고 생각하는데 귀속에 대해서 자유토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브이포가 일 년 동안 복구 이벤트 많이 하면서 이 복구 이벤트를 좀 악용한 유저들이 좀 많았어요. 그때부터 운영자님들이 아, 이건 템들을 복구를 시켜주거나 이벤트를 뿌릴 때 귀속으로 줘야겠다, 그렇게 생각해서 귀속을 뿌리기 시작했는데 이제 게임을 하다 보니 다 귀속이다 보니까 경매장 거래소에도 못 올리고 거래소에 템을 올려가지고 팔고 그 소소한 재미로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람들이 재미가 좀 많이 감소되고 그렇게 되지 않았나.
이게 엘튼 무기 같은 경우에는 물론 귀속이 아닌 경우가 있지만 저희가 이제 도안을 모아서 만드는 바오 같은 경우는 다
네.
그쵸 그쵸 그쵸
귀속으로 가지 않습니까?
안 되는 건 아니죠.
아니 왜 귀속으로 합니까 그걸? 예를 들어 내가 깨어난 구를 들고 있어요. 근데 내가 엘튼을 들고 있는데 엘튼을 귀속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걸 강화해서 거래소에 내놓을 수 있는 기회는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쵸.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래야 템이 돌고 재화가 돌면서 시장 경제가 활발해지는데 이건 뭐?
그쵸
지금 깨어난 들고 있는데 이거 뭐 엘튼 만들어도 뭐 좋은지 안 좋은지도 모르겠고 강화해봤자 백 퍼센트 터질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뭐 귀속이 아니면 내가 거래소에 내놔서 좀 팔기라도 하는데 이거 팔리지도 않고 팔 수도 없고 복구권이 부작용을 일으키고 악용되는 그 순간부터 저는 더 이상 실패도 엘튼 귀걸이 구강 제가 무슨 수로 띄웁니까?
그쵸 그쵸 그니까 그쵸.
어, 그렇죠.
저는 그때부터 조금 그 악용한 그 유저들이 지금 브이포의 약간 정체기를 만든 씨발놈들이 아닌가. 가장 시급한 개선점
진짜 필요한 게 있습니다.
뭐죠?
뭡니까?
닉네임 변경권이요.
예?
네?
익병권을 준다고 해서 뭐 안 좋은 게 없는데, 그리고 아이디를 만약에 파는데 기뉴 궁뎅이 이 아이디를 누가 삽니까?
궁뎅이.
그래서 나는 아, 어, 이 아이디를 팔고 새로운 아이디를 사고 싶어. 근데 이 아이디가 이름이 너무 구려가지고 안 팔려.
잠깐만요, 향희씨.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 저희 지금 v4 백분 토론에서는 뭐 계정에 이제 판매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면 안 되기
그쵸.
예,
때문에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닥쳐주세요.
네.
다시 생각해 주시고 혹시 그럼 다음 또 이제 시급한 개선에 대해서,
모든 유저가 게임사를 봐서, 바라봤을 때 새로운 뭔가 나, 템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리니지로 표현하면 집행검
집행검.
이건 같은
경로가 나와야 된다.
아, 그렇죠.
음.
어떤 이벤트를 했을 때 템과 컨텐츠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제 집행검이나 경로에 대한 좀 제 생각을 얘기하자면 모든 게임에서는 그 게임의 시그니처가 되는 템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네네.
근데 그 이제 시그니처 템에서 엘튼은 무게감을 잃은 지 너무 오래됐다. 저희가 예전에 진짜 얻으려고 지랄, 발광, 육각, 모두방정, 로보카까지 떨었던 엘튼은 이제는 난투전이나 영지전을 통해서 그냥 쉽게 뿌리는 템이 되어버렸어요. 근데 중요한 건 저는 이게 순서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게, 지금 라인끼리 쟁을 하고 뭐 어떤 걸 독식을 했을 때 그게 최소 독식을 해서도 최소 육십 일 동안 잡아야 신화템이 하나 나온다.
그쵸 그쵸 그쵸
그 정도의 기대감을 준 다음에 난투전 영지전에서 엘튼을 뿌렸으면 이제 뭔가 라인에서도 불안정과 영지전이 동시에 겹쳤을 때 불안전에 갈 수 있는 선택권을 주던가 여러 가지 이제 정, 안에 정치적인 요소나 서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줬으면 게임이 좀 더 재밌어질 건데, 이거는 뭐 신화템은 나올 생각은 안 하고 영지전에서 다 뿌려버리니까 고투력들이 현타가 오는 거예요.
그쵸 그쵸.
예, 명분이 없어요. 얘기해 주셔.
저 그리고 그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건 나중에 얘기해 주셔.
뭔데요?
제가 아까 말한 게 템이 뭐 돈 쓸 일을 만들어달라 그게 아니라 싸울 싸울 명분을 만들어달라 이겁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이거, 이거라고 생각해요. 저희가 예전에 처음에 갑옷이 나왔을 때 정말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필드에 떨어지는 템 중에 하나가 엘튼 제작 그거였어요. 그래서 그때 고투력들이 어떻게 했냐면 혼자 사냥이 힘드니까 파티를 맺어가지고 어떻게든 때려잡아가지고 그거를 정확히 보름 넘게 모아야 방어구가 하나 나왔습니다.
방어, 방어도안. 그쵸.
그때 엘튼 방어구를 제작한다 그러고 사람들이 다 몰려갔어요. 그 엘튼 룩다를 보고 싶고 어떤 정도의 템인지 보고 싶어서 가가지고 그, 그 정도의 지금 방향성이 없다는 거예요.
음.
우리 적혈들이 그 지역에서 재료를 수급하려고 파티 사냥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그거 눈 뜨고 보고 있습니까?
아마 안 보고 있죠.
못 보죠? 그럼 저희도 파티 맺고 가서 싸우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거기서 그 재료를 서로 먹게 하고 못 먹게 하기 위한 싸움이 이십사 시간 일어납니다. 근데 고투력들은 사실 쟁하려고 돈 쓰는 거예요.
그쵸.
그렇죠.
명분이 생깁니다. 첫 번째 명분.
그쵸.
두 번째 명분은 뭐냐? 그렇게 신화템을 만들어 놓으면 엘튼을 뿌려놔도 상대적으로 고트력들이 이때까지 얻기 위한 굉장한 노력을 했지만 상대적 박탈감이 줄어들어요.
어, 맞아요.
왜? 우리는 신화템을 얻으면 되니까. 그래서 거기에 대한 집착이 줄어들고 당연히 줄어드는 순간 중투력들이 그 엘튼을 먹을 수 있는 거고, 그러면 그 엘튼들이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면서 이제 나중에 이제 대중적으로 이제 얻을 수 있는 템이 갈 수 있게 플랜을 짜야 되는데, 이거는 뭐 신화템이 뭐 나올 수도 없는 상황에서 엘튼을 계속 뿌려버리니까 현타가 오는 겁니다.
그쵸. 돼, 돼버리고.
그렇죠.
만약에 이 저희 반영한 내용이 다음 주 업데이트 노트나 개발자 노트에 반영되지 않는다? 다음 주 화요일에는 v4 이제 넷게임즈 개발사 앞에서 시위하면서 저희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먼저 일 인 시위로 번갈아가면서 로테이션을 하고 첫 바따를 허유를 보내겠습니다.
네. 네?
자, 일단은 제가 매주 화요일 v4 업데이트가 있는 날에는 이렇게 항상 네 명이서 소통을 할 겁니다.
입니다. 장난입니다.
근데 이거 하는 이유가 딱 하나입니다.
네.
진짜 v4 유저들의 소리를 듣고 싶은 겁니다.
네.
자기 템 터졌다고, 자기 라인한테 쳐맞는다고, 자기 투력 안 올라간다고 공카에서 징징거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정말 유저의 목소리인 것 같습니까, 운영자님들? 생산적인 피드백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의적으로 도배하시는 분들은 정말 그냥 본인의 기분에 따라서 글을 적으시는 분들이에요.
음.
정말 본인이 생산적인 피드백 하고 싶으신 분들, 제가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댓글에 달아주십시오. 댓글에 달아주신 내용 하나하나 차곡차곡 모아서 돌아오는 화요일 v4 업데이트가 있는 날 여러분들의 소리로 다시 한번 백 분 토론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첫 회기 때문에 저희가 대표적인 문제점을 뽑아서 진행을 했고요. 다음 주 업데이트에서는 여러분들 유저의 목소리, 여러분들이 피드백해주시는 이 방송이 소통의 장이자 개발자들한테 직간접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길 바라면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이상 v4 백 분 토론 다음 이 시간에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v4 백 분 토론 진행을 맡은 비제이 기뉴다.
허유.
이승훈.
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 wanna take it all in, I'm falling. The cityscape by night, wanna catch in my photos. Where you go, every corner twice as bright. They'll be my treasures forever. When I can't hold you tight, I'll see the star.